6월 달에 라오스 갔는데 나름 좋더라고요. 네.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라오스 좋죠. 아까 영상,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어떤 분은 제 어제 쇼츠 영상 보고 라오스 시골 끔찍하다 라고 달았더라고요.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참고로 라오스 경험 없으신 분들은 꼭 이제 혹시나 은퇴 이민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경험을 해보세요. 끔찍할 수 있습니다. <laughs> 꼭 짧게라도 경험을 해보시고. 6월 달이면 우기 때 오셨네요. 5월까지 덥고 6월부터 우기잖아요. 이번 이제 11월 달부터 2월 요 한 4개월 요 사이에 한번 와보세요. 라오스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 6월 달하고는 뭐 또 좀 다릅니다. 파란 하늘에 나름 선선한, 그늘에 있으면 선선한 그런 걸 경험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6월 달보다는 훨씬 좋은 환경이거든요. 마사지 한번 받는데 50불 맞아요? 50불 아니요? <laughs> 제가 금방 마사지 받고 왔잖아요. 마사지 받고 여기 들어와서 방송하고 있는데 1시간 반 받았는데 12만 8천 깁이거든요. 한국 돈으로 하면 한 9,000원? 한 9,000원, 10,000원, 9,000원, 10,000원 정도입니다. 50불 아니죠? <laughs> 1시간 받으면 한 10만 깁, 한 9만 깁 정도 하고요. 한 7,000원 정도? 6,000원에서 7,000원 정도 하고, 1시간 반 받으면 한 9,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합니다. 누가 마사지 받는데 50불 달라고 하던가요? 요즘 100불에 222만 깁입니다. 100불에 222만 깁이요. 그럼 50불이면 110만 깁이라는 얘기잖아요. 10배를 <laughs> 10배를 더. 아마 엄청 좋은 마사지 갈라나? 엄청 좋은 마사지라도 제가 여기에 사반 카지노, 여기에서 사바나케트에서 가장 좋은 호텔입니다. 카지노가 있는 호텔인데 마사지가 있습니다. 안에 마사지 샵이 여기서 최고급인데 1시간에 400~500바트 하면 2만 원이죠. 제가 또 비엔티안에서도 뭐 마사지를 안 받아본 게 아닙니다. 제가 제 영상 중에 비엔티안에서 마사지 받은 그 영상도 있어요. 쇼츠 중에 쇼츠에 그 고급 마사지라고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제 비엔티안에 있는 마사지 샵인데 2시간 받았는데 10으로 5불씩 주락하더라고요. 5불씩?
5불이면 얼마지? 10불이면 2센, 5불이면 100,000. 비엔티안 물가니까 뭐. 저는 팁으로 2만 킵 주거든요. 근데 5불이면 한 10만 킵 이상 되는, 10만 킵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왜냐하면 가이드 분들도 그만한 이유는 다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서비스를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그런 거 안 해주면, 가이드분이 안 해주시면 내가 알아서 다 찾아가야 되고 내가 알아서 다 해야 되는데, 가이드분께서 픽업에다가 그런 장소까지 다 물색해주고 다 해주시니까 그런 비용까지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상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분이 알아서 마사지도 그거 참 뭐 예약해주고 마사지도 골라주고 그리고 골프장도 골라주고 픽업해주고 뭐 이런 뭐 음식점도 예약해주고 이런 비용까지 다 들어가 있다 거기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제도 라이브 하셨는데 오늘도 하시는군요. 네. <laughs> 어제는 조금 그거 했죠.